네, 우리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삼구삼 기도로 우리 아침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그리스도 언약 잡고 복음 누리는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나의 참 제사장이요 나를 사단의 손에서 건지신 나의 참된 왕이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나의 참 선지자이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인생 모든 문제의 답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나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내 삶 속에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성부 하나님, 그 구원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성자 그리스도 예수님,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충만하게 하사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가 나에게 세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이삼칠 살릴 빛이 내게 충만히 임하여 하나님의 형상과 생기가 회복되어 원래 주셨던 에덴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와 교회와 현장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보좌의 축복이 실현되어 삼시대 살리는 축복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늘 생명력이 넘치는 강단 말씀이 선포되게 하셔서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살리게 하옵소서. 그 선포된 말씀을 붙잡은 중직자를 통해 교회와 현장과 산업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렘넌트가 일어나 전 세계를 살리고 미래를 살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언약 잡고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최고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축복을 볼 수 있는 영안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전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오십사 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못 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아멘. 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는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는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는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언약 잡고 살아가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발견을 하고 증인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언약 고백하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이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항상 기억을 해야 되고요. 또 지금은 하나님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항상 여러분 기억을 하면서 하셔야 됩니다. 어, 이런 것을 정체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정체성이 내가 무엇을 하고 어떻게 할 것인가를 결정을 합니다. 제가 대학교에 다닐 때 저희 그 학교 바로 밑에 어, 그 전철역이 있었는데 그 전철역으로 내려가는 계단에는 항상 어떤 한 어, 여자분이 어, 거의 뭐 옷을 반쯤 드러낸 상태로 항상 누워 있었어요. 큰 대자로 사람들이 다니는 길 한가운데 그렇게 누워 있었거든요. 자, 그 사람을 맨날 왔다 갔다 하면서 봤는데 어, 만일 그 여자가 자기가 누구인지 알고 어, 그렇게 생- 자기가 어떤 사람으로 보이길 원한다 이런 생각이 있었다면 거기 그렇게 누워있지 못하였겠죠. 어, 그렇게 어, 물론 집도 없고 뭐 굉장히 어려울 수 있으나 어, 집이 없고 어렵다 그래서 다 그렇게 누워있고 그 옷도 제대로 갖춰 있지 않고 막 그 한가운데 그렇게 누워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지 않죠. 음, 누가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없으면 그렇게 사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홈리스 같은 어, 그런 분들만 그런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그렇게 뭐 길거리에 널브러져 있어야만 문제가 아니라요. 사실 어, 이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삶의 모든 순간에 사람들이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잘 모른다, 내가 하는 일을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고 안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는 속으로는 뭔가 나쁜 짓을 다 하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사실은 진짜 정체성은 어, 내가 누구인지 아는 데에서 오는 것이고, 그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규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인지 내가 정확히 알아야 되고, 어, 그런 사람에 맞춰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에 맞춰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바로 그런 우리들의 정체성을 바꿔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창세기를 시작을 하면서 어, 하나님이 지으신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있게 하셨죠. 그렇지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나게 된 이유를 그리면서 창세기 삼 장, 또 창세기 육 장, 창세기 십일 장에 그 하나님이 떠나가는 과정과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그런 욕망이 무엇인지를 적나라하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사람들이 온갖 이유와 자신들의 그런 개인적인 욕망으로 하나님을 떠났는데 그 가운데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인물을 등장을 시키면서 그가 어떻게 언약을 받게 되었는지, 다시 말하면 온전한 원래 인간으로 회복되어 가는지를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한 민족에서 시작한 이 나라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을 더 극명하게 나타내주고 있어요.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어, 이 세상에 어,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 굉장히 우리의 삶에 중요한 요소인 것이죠. 어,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그냥 보면요, 이런 구분, 영적인 구분이 없이 그냥 보게 되면 나도 속게 되고 나도 막 섞여서 그냥 무엇이 맞는지 모르게 살게 되고요. 그러나 적어도 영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는 확실하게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 세상 사람들은요, 사실 구분이 별로 없어요. 어, 예전에 한국에서 그 탈옥을 해가지고 도망다니던 신창원이라고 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 신창원이라는 사람이 한참 도망다니다가 나중에 이제 잡혔는데요. 그 잡힌 곳에서 함께 있었던 그 여자친구가 인터뷰하는 걸 들었는데, 그래도 이 사람 착한 사람이에요. 뭐 이렇게 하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어, 범죄하고 다른 사람에게 나쁘게 하지만 자기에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잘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세상의 기준이 다 이래요. 다 아무리 다 착하고 아무리 다 사- 사람들이 다 어, 괜찮은 사람 같아 보여도요. 어, 사실은 우리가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어, 선입견을 가지고 보면 안 되지만 사실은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다 보고 있고 그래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다 전체적으로 다 괜찮은 사람들이고 나쁜 사람 없다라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모든 그렇게 생각을 해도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은 확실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와 같이 언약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또 십자가에 아무리 착하게 사는 것 같지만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도 있죠. 이렇듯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의 풍조 가운데 살아가던 우리들도 사실은 자격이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은 구원을 선물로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믿기만 하면 구원을 선물로 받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원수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교회로 회복시켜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오늘 말씀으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이 오늘 본문이 쓰여진 이 에베소 교회 안에 많은 이방인들이 있었죠. 여러분들 에베소가 두란노 교회가 있었던 곳이라는 걸 아실 것이고요. 그곳에서 이 년간 바울이 전도운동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죠. 그래서 사실은 복음 듣고 안에 들어왔지만 그들은 여전히 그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흔들리고 있어서 그렇지만 이제는 우리가 그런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사이에 있는 막힌 모든 담을 허물고 우리를 바로 그리스도의 교회로, 그래서 하나로 연결돼서 우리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지어져가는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우리들도 이방인이고 우리들도 하나님을 떠나섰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고 자녀로 삼으셨고 우리를 완전히 회복시키셨다. 여러분 이 사실을 오늘 붙잡으시고요. 어, 정말 오늘 이 말씀에 굉장히 저는 은혜를 받게 돼요. 우리가 교회로 살아간다는 것은 이십 절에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서 세우심을 받은 것이다. 그리고 그래서 그들이 정말 목숨 걸고 증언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복음이 바로 우리의 바탕이고, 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모퉁이들에 대해서 기억하고, 기록하고 있고요. 이십일 절에 건물마다 어, 서로 연결되어 성전이 되어가고, 이십이 절 성령 안에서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예수 안에서 지어져 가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원네스입니다. 그래서 좀 불편하고 힘들고 안 맞아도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한 교회를 부르시고 하나의 성전이 되어가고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 붙잡고요. 어, 나의 삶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정체성을 붙잡고 거룩한 교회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가고요. 계획을 이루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시고, 그래서 교회를 바로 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하나님을 최고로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 말씀 붙들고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은요. 그리스도를 통해 변한 신분 권세를 누리며 교회로서 사명 감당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세우신 교회의 물들을 기억하며 원네스를 위해 헌신하고 충성하는 중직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삶 현장에서 말씀 운동의 결실을 맺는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오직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고 이삼칠칠 서밋의 지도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자 자녀 또는 가족들이 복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를 때까지 오직 약속 붙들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분들의 약간에 치유되어 힐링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일, 이, 삼 알유티씨 운동 안에서 영원한 응답을 받고 영적 유산을 후대에 남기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현장과 상황 속에서 정확한 복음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응답을 기다리며 날마다 언약 안에서 걸어가게 하옵소서. 지속된 삶의 캠프를 통해서 성경적 전도운동에 응답을 받게 해주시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